저 질문이 있는데요. 네. 그 버블에 왜 거지가 나옵니까?
버블에 왜 거지가 나오냐고?
네.
사람들이 주식이 떨어질 때 빚내서 투자하는 사람 보셨어요? 있을 수 있겠지만 별로 없죠. 쫄아가지고. 맞아요, 안 맞아요? 근데 돈이 올라가잖아요. 자, 1억이 2억이 됐어. 시장이 막 올라가니까. 그럼 무슨 생각이 드냐? 1억까지 1억, 2억 벌었는데 10억 땡기면 20억 되는 거 아니야. 이게 레버리지 환상에 빠진단 말이에요. 100% 빠져. 100%. 100% 빠져. 장담컨대. 그럼 어떻게 돼? 들어와. 그럼 그 사람은 떨어질 때는 비단 줬으니까 떨어지는 것으로 끝나지만 그지는 안 되잖아. 내 돈 가지고 내 돈 내산이니까. 근데 10억 땡기는 순간 어떻게 돼? 얘는 떨어지는 순간. 내가 모기지 쇼크 때 내 주위에 있는 애들 중에서 3명이 파산했어요. 아시겠죠? 근데 떨어질 땐 그런 일이 없어요. 떨어질 때는요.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? 떨어질 때, 그다음 횡보장에서. 횡보장에서 누가 아싸라게 좋은 기회야. 돈 땡겨서 해야지. 아, 가끔 극단적 또라이가 있긴 하지. 그쵸? 근데 이게 때로 나오진 않아. 근데 이제 버블에서는 때로 나와, 이게. 이해하세요? 그러니까 여러분들 투자는 심리 게임이고요. 투자는 여러분들 이 허구와의 전쟁이에요. 여러분, 저는 지금도 너무너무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유튜브에서 전부 짤짤이를 가르쳐요. 사람들한테 이 짤짤이를. 짤짤이는 짤짤이 인생이야 그냥. 아시겠죠? 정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어떤 레벨 이상의 슈퍼 리치라든지 돈을 버는 사람들 한번 보세요. 그 사람들이 어떤 마인드를 갖고 있나. 그렇죠 여러분들? 핸드폰에서 주식 보겠어요 그 사람들이? 그렇죠? 한 달 뭐 몇 푼 올라가냐 떨어졌냐 이번에도 뭐 금요일 날 뭐 좀 떨어졌다고 그냥 뭐 폭락이네 뭐네 앞으로 이렇게 할 필요가 있을까요 여러분들? 그렇죠? 전혀 없잖아요. 근데 이 버블이 일어나면은 이런 준비가 안 돼 있는 사람들, 언어가 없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이 이제 때로 나온다고요. 이해하시겠죠?